반갑습니다. 오늘은 인천시 서구 신곡동에 있는 가설 건축물 경비실을 소개해 드릴게요. 네, 학교 앞에 있는 경비실 가설 건축물인데요. 아마 학교에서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수의계약으로 이것을 이제 판매하겠다고 하는데요. 예, 위치 지도입니다. 본 가설 건축물은 인천 서구청역에서 직선거리 육백 미터 거리인 인천 양지초등학교 교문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서구청이 있고 서구청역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칠백 미터 떨어진 곳에 있는 인천 양지초등학교 교문 앞에 있다고 하네요. 그럼 본 가설 건축물을 캠코 직원이 현지 출장 가서 찍은 캠코 사진을 보면서 어떻게 생겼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부 모습입니다. 네, 외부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번에는 내부 모습입니다. 네, 컴퓨터, 텔레비전도 있고 책상도 있고 탁자도 있습니다. 에어컨도 있네요. 내부 모습까지 살펴보셨고요. 물건 관리번호입니다. 물건 관리번호는 이공이삼 다시 공칠공공 다시 공사공구오사. 네, 수의계약이 가능합니다. 물건 소재지는 인천광역시 서구 신곡동 일사사 다시 이 번지입니다. 물건 내역인데요. 용도는 가설 건축물, 감정평가 금액은 백만 원입니다. 네, 입찰 기간은 이제 구애 없이 구애받지 않고 수의 계약을 합니다. 선착순이니까 이제 먼저 가서 마음에 드시는 분이 가격 흥정해서 합의가 되면, 예, 양자가 수의 계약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최저 입찰가는 백만 원입니다. 담당자 연락처는 공삼이 육이팔 칠공일일 행정실에 조찬희 씨를 찾아서 예, 뭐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 협의를 하면 되겠습니다. 네, 교문 앞에 있는 가설 건축물의 모습입니다.
이어서 농막과 체류형 쉼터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십일월 일일부터 숙박 가능한 농촌 체류형 쉼터가 도입됩니다. 농촌 생활인구를 늘려서 경제 활력을 높이는 그런 취지로 국가에서 이제 시행하는 그런 이제 제도가 되겠는데요. 체류형 쉼터는 농지에 농지 전용 허가 절차 없이 연면적 삼십삼 제곱미터 약 열 평 규모로 설치할 수 있는 임시 주거시설을 말하는데요. 주거공간 활용성을 높이기 위해 데크, 주차장, 정화조 등 부속시설을 허용합니다. 이들 부속시설 공간은 연면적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단 소방차나 구급차가 진입할 수 있는 그런 진입이 가능한 도로에 접한 농지에만 허용됩니다. 네, 맹지에는 허용이 되지 않습니다. 네, 체류형 쉼터는 최장 십이 년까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이런 이제 체류형 쉼터가 벌써 나왔네요. 네, 이런 정도 이제 체류형 쉼터를 예, 구입을 해서 본건 농지에다가 이렇게 이제 앉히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기존의 농막은 어떻게 되는 거냐? 기존의 농막은 체류형 쉼터로 전환이 가능하며, 네, 모든 이제 규격이 체류형 쉼터하고 이제 예, 비슷하면 체류형 쉼터로 전환이 가능하고, 또 그렇지 못하면 계속 농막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체류형 쉼터는 숙박, 잠을 잘 수가 있고, 농막은 잠을 잘 수 없다는, 숙박할 수 없다는 그 차이점만 있을 뿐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